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1억 이상 매수 체결 4위에 HLB 올랐습니다. 지금 HLB 오늘 거래량이 꽤 많이 나오고 있죠. 지금 12% 정도 금요일날 크게 올라섰기 때문에 길면은 한 3일 정도까지는 흔들기 횡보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다. 뭐 이 정도로 그냥 생각을 하시는 게 편합니다. 3일 정도 흔들기가 가능하구나. 아, 그렇구나. 오케이. 뭐 이 정도로 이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런 부분들 바라보는 게 좀 편하게 바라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 자, 이번 주는 추세 상승이 지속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상당히 높다. 그렇게 좀 예상을 했는데 그 예상 그대로 지금 좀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고, 수급 자체가 상당히 깨지지 않고 있죠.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기관이라는 새로운 세력이 들어와서 이런 부분이 어찌 보면 기존 세력들이 봤을 때는 처치곤란이죠. 아, 저 괜히 들어와가지고 지금 더 주가를 끌어내려야 되는데 저 기관들이 자꾸 받아가고 있다 보니까 안 되겠다. 좀 끌어올려야 되겠다. 올려서 다시 내려치든 어떻게 해봐야지. 뭐 약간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지만, 지금 봐서는 여러 정황상 추세를 형성하면서 일단은 작은 산을 한번 만들 가능성이 너무나 높아 보입니다. 너무나도 높아 보인다. 자, 매도보다는 홀딩이 좀 덜 위험한 상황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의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보시면 자, 1억 이상 매수 체결 4위 올라섰죠. 3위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헬스케어는 매수가 19, 매도가 6이죠. 매수가 훨씬 많습니다. 아주 강하고 바이오 쪽이 많죠. 지금 시장의 분위기상 HLB가 매수가 19, 매도가 19입니다. 매수도 많고 매도도 많죠. 그만큼 치고받고 막 이리저리 뭐 자전 돌리는 것 같은 그런 뭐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그런 느낌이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이런 지금 이 분위기인데, 요런 지금 숫자가 많이 나왔죠. 이 숫자가 많이 나왔다라는 것 자체는 지금 이 메이저들이 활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 정도로도 볼 수 있습니다. 메이저들이 계속 활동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 상황이고, 특별하게 이제 매도로 일관하는 쪽이 보이지 않죠. 지금 한국에서 지금 주포인데 이 주포들이 매도가 좀 많죠. 그러니까 요렇게 올라갔다가 쭉 밑으로 내리는, 끌어내리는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게 한국 투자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근데 지금 보시면 매도했다가 매수했다, 매도했다 매수했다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이렇게 반복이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크게 매도 쪽으로 아주 밀어버리겠다, 그런 의도는 좀 보이지 않는 상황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흔들고 좀 오전에 좀 올라서다가 이렇게 밀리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렇게 밀리는 모습은 다 비슷하죠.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시장의 분위기. 오전에 쭉 올라섰다가 밀리는 게 나스닥 선물이 하락을 하는 방향으로 잡히면서 전체적으로 밀리는 분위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도 360억에 900억 매도가 나오고 있지만 코스닥에 특히 외국인의 매도가 많죠. 1000억 가까이 매도를 하고 있는데 쭉 밀었다가 이제는 매도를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기관이 200억 정도 매도, 기관도 매도가 아주 계속 밑으로 미는 모습이 나오진 않고 있죠. 자, 이런 지금 분위기고, 자, 지금 SK바이오 좋고, 코로나 관련 주들은 좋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도 강세 유지고 HLB도 강세 유지죠. 자, 2.5% 정도 올라서고 있고, 생명과학 1.1% 오르고 있고, 제약이 지금 0.3% 하락에 글로벌이 0.5% 하락. 지금 HLB 메이저가 강하죠. 지금 HLB 메이저가 좀 강한 모습이고, 노터스는 약세, 테라퓨틱스는 뭐 이렇게 좀 내려가다가 또 실컷 많이 이제 하락이 좀 일어나면은 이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저가 매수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좀 내렸다가 올렸다가 막 이렇게 아주 좀 미미하게 흘러가고 있죠. 미세하게. 그리고 좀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내려가면은 다시 매수세 들어와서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거고, 그리고 HLB 생명과 같은 경우에는 양봉을 유지하고 있죠. 크게 올라서고 장대양봉, 거래 실은 장대양봉 이후에 윗꼬리 좀 달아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거는 장중 조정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쭉 끌어내리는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 지금은 이렇게 이제 오른쪽이 낮은 이런 파동을 이끌어 나가는구나, 이렇게 겁을 먹기보다는 이 공매도 페이크, 저게 이제 공매도 페이크, 이 대차 페이크가 나왔죠. 이 대차 페이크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크게 하락하는 흐름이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크게 하락하는 흐름이 나오기 어렵다. 돈을 그렇게 많이 써가지고 페이크를 썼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흔드는 작업은 일어날 겁니다. 지금 당연히 흔드는 작업이 일어나 있죠. 크게 상승했다. 그런데 공매에 많이 빌려놨어. 그러니까 겁나지. 그리고 그걸로 갖다 때릴 거야. 그런 분위기로 이제 밀어내리는 흐름이 나오겠지만, 그거는 이제 페이크를 쓰기 위해서 대차를 많이 빌려온 거기 때문에 틀림없습니다. 지금 왜 그러냐면 저렇게 티나게 190만 주를 빌렸다. 이거는 저걸로 겁을 주겠다는 거지 진짜로 박살내 버리겠다. 절대로 아니죠. 속임수를 쓰기 위해서 이제 빌리는 거지 저렇게 실제로 이제 매도를 많이 할 거다 그러면 저렇게 편하게 안 합니다. 저렇게 절대 절대 저렇게 편하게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신호가 어찌 보면은 이제 올라가겠다는 신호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이제 주가가 안 내려가죠. 그래서 흔드는 모습이 나오지만 어느 정도 하락을 하면은 저가 매수 들어와서 들어올리죠. 아주 단단한 흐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제 이렇게 올리고 추세를 계속 이어가겠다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러나 오늘은 계속 왔다 갔다 흔드는 작업이 계속 진행이 될 겁니다. 오전에 지금 1시간 동안에 거래가 좀 많이 나왔죠. 여기에서 여기까지 1시간 동안에 거래가 좀 나왔는데 그 다음에 거래가 딱 죽었죠. 거래가 딱 죽었는데도 크게 밑으로 하락하는 흐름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크게 하락하는 흐름은 나오지 않고 있다. 그리고 수급이 나쁘지 않다죠. 기관 쪽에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주포들이 주포증권사에서 흔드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이런 상황에 이 삼성 뭐 이런 쪽에서 삼성과 미래 이런 쪽에서 기관과 연기금이죠. 투신연기금 얘들이 지금 물량을 계속 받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보니까 추세를 계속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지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이제 한 3일 정도는 이 좀 조정을 할 수 있다. 옆으로 횡보 조정 충분히 가능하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강하게 올라서지는 못합니다. 새로운 소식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까지 뭐 HLB 관련해서 아주 좋은 새로운 소식 이런 게 없죠 지금. 그러다 보니까 크게 올라섰던 부분에 대한 숨고르기는 뭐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좀 내리면 올라가고 또 어느 정도 올라가면 또 내릴 겁니다. 계속 여기 이제 거래가 거의 없죠. 거래가 없는 상태에서 계속 파동을 좀 태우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흐름이 계속 지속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이다. 나스닥이 1% 가까이 0.9% 정도 내리고 있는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증시 뭐 제약바이오 부분은 그렇게 나쁘지 않죠. 그렇게 나쁘지 않고 코로나 관련 주들은 초강세입니다. 진매트릭스, 씨젠, SD바이오 이런 진단키트 주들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되는 분위기에 아주 뭐 좋죠. 그리고 제약바이오 부분이 이런 코로나 상황 그리고 경기 침체 이런 분위기에서는 대안이 되는 지금 섹터이기 때문에 아주 강합니다. 오늘 제약바이오 쪽이 외인기관이 이렇게 시장을 많이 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약바이오는 전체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낙폭이 과대한 종목들 쪽으로 매수세가 계속 유입이 되는 이런 분위기가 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지금 이 HLB 같은 경우에 단기 낙폭이 아주 과대하죠. 단기 낙폭이 과대하고, 그러고 지금 이 주포가 기관 쪽에서 좀 들어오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세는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제 지금 많이 오른 상태에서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바로 치고 올라가는 흐름이 연속적으로 나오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무리가 있다. 5일선하고 좀 많이 벌어지죠. HLB 세력은 이 이평선에서 많이 멀어지는 것을 싫어합니다. 여기서 많이 멀어졌지만 요거는 지금 아주 강력한 재료가 있었죠. 강력한 재료가 있었습니다. 소식이 가난 데이터 확보, 유의성 확보했죠. 근데 지금은 기술 수출 안 하겠다, 뭐 다 알고 있는 내용 가지고 올라섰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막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생각돼요. 그렇지만 추세는 계속 위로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조정하고 내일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겠지만 안 올라가고 내일은 또 흔들면서 옆으로 횡보 또는 음봉, 그 다음에 또 옆으로 흔들면서 양봉, 요 정도로 나올 수 있다. 그러고 나서 하나, 둘, 두 개 정도 하면은 얘는 가파르게 올라갈 거예요. 여기 쭉 올렸기 때문에 가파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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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죠. 그러면 옆으로 횡보 좀 하면은 5일선하고 터치하는 그런 위치가 되겠죠. 그럼 다시 또 밀려 올라가는 5일선이 또 밀어 올리고 캔들은 밀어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충분히 나올 만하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래저래 좀 흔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만 지금은 이평선이 아주 좋죠. 이평선이 다 모여서 위로 쏘려고 하고 있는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좀 흔드는 작업이 좀 나타난다고 해도 크게 겁을 먹을 상황은 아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